우리가 오늘 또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모습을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유다 땅에 있었던 그 만연한 우상 숭배, 이 가증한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 분명히 경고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 당시에 그 유다 땅에는 온갖 이방 우상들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상상이 되십니까? 유다 땅 예루살렘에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있는데, 솔로몬의 성전이 있는데도 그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고 늘 고백했던 그 민족이 다른 우방신들을 섬기며 살았다는 거예요. 애굽에 있는 그 송아지 우상 아피스라는 신을 섬겼고, 가나안 족속의 우상 바알과 아세라, 그 모압의 국가의 신인 그 그모스, 암몬의 국가의 신인 몰렉, 또 블레셋 우상의 신인 그 다곤, 이런 신들을 다 갖다가 가지고 하는 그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늘에 있는 태양과 달과 별을 섬기고 숭배했다는 겁니다. 특히 암몬과 모압의 우상들, 이것은 유아 어린아이를 제물로 받는 인신제사로 유명하죠. 그래서 자기 자녀들을 제물로 바쳐서 우상 앞에 불태웠던 거예요. 큰 놋으로 만든 이 손 형상의 바닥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불을 떼요. 불을 떼서 그 아이를 그 손 위에다 올려놔요. 그 놋으로 만든 손 그 제단 위에다 올려놔요. 그 아이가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어가겠습니까? 그것을 보며 사람들이 우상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므낫세 왕이 지금 앞장서 가지고 우상 숭배를 자행해요. 므낫세가 누구예요? 므낫세가 히스기야의 아들이에요. 히스기야가 누구예요? 히스기야는 남유다 땅의 우상 제단을 다 헐고 하나님의 제단을 다시 세웠던 사람이 히스기야예요. 히스기야 아버지는 누구예요? 아하스예요. 아하스는 또 누굽니까? 아하스는 자기 자식을 몰렉의 신에 바쳤던 그 왕이에요. 그러니까 아하스가 자기 자식을 몰렉의 신에 바쳤던 우상 숭배의 그 완악함을 히스기야 때에 참 선한 왕으로 그것을 다 헐고 하나님의 제단을 세웠는데, 그 아들이 그 아버지가 하는 일들을 잘 따라가야 할 것인데, 그런데 자기 할아버지가 했던 그 아들을 자기 제물로 바치는 일을 똑같이 따라해요. 그래서 므낫세의 아들도 자기 아들도 그 제물로 바쳐져요. 그 몰렉의 신에 바쳐진다고요. 왕이 이러고 다니니 백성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자기 멋대로 아주 자기가 좋을 대로 마음에 드는 신들을 하나씩 골라가지고 신나게 섬겨요. 신나게. 인신 제사를 드렸던 그 힌놈 골짜기, 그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는 그런 의미인데, 힌놈 골짜기에서는 인신 제사가 아주 성행했다는 거죠. 거기에 사당을 짓고 자기 자녀를 우상 제물로 불태우는 그런 참으로 죄악, 그 가증한 죄악이 그 땅 가운데 가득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장차 그곳의 죄악으로 인해서 형벌당할 일들을 경고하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그 땅이, 이제 그 골짜기가, 아주 깊은 골짜기가 시체들로 온통 다 뒤집힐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내일 봐야 될 본문이나마는 31절에 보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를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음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라 그래요. 무슨 말이에요? 그곳에서 우상을 섬겼던 그런 숭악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 그 자리에서 죽을 거라는 거예요. 매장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골짜기가 없어질 거래요. 없어질 거래요. 그만큼 하나님의 그 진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골짜기가 아주 깊은 살육의 골짜기가 완전히 다 시체로 덮여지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경고하고 계셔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뭐예요? 우상숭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 나의 주인입니다. 내가 그것 섬기며 살겠습니다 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셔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셔요. 23절에 기록된 말인데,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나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어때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가 좋을 대로 신 하나씩 골라가지고 열심히 섬겨요. 오늘 18절에도 보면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웠대요. 부녀자들은 뭐 했어요? 가루를 반죽해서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었대요. 온 가족의 식구들이 전부 다 다른 이방신들을 위해서 그 짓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가증한 것으로 여기시고 음란한 것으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뭘 좋아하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삶을 바꾸어내는 그런 신앙의 순종의 모습을 좋아하셔요. 그 모습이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이방신으로 악하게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번에 외면하시고 징벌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선포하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에게 우상에게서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라. 24절에 보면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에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등 돌렸다는 거죠. 얼굴을 돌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발 우상에게서 떠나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뭐예요? 외식된 제사 행위예요. 외식된 제사 행위. 그러니까 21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 제물과 번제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무슨 말 같아요? 너희가 드리는 희생 제물과 번제의 고기를 너희들이 먹어라. 이렇게 좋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너나 먹어라 이거예요. 니네나 먹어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사의 규례와 규정을 말씀하셨지만 왜 규정했냐는 거예요. 왜 번제하고 희생하게 희생 제물을 드리게 하셨냐는 거예요. 그 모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나의 신으로 삼게 하시려고 이 일들을 다 만들어 놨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다 빼버리고 번제나 희생 제물을 어떤 다른 이방 신들에게 바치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 양 착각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걸 그렇게 바친 희생 제물과 번제 고기들 니네나 먹어라. 그리고 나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했던 그 명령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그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그 제단 앞에 제물을 드리면서 불은 태워요. 번제를 드리고 예물도 드리고 드린다고요. 그런데 뒤돌아서면 그것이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여전히 삶은 죄악 속에 가득했고 의인들을 죽인 피가 내 손에 묻어있고 멋있게 차려입는 화려한 옷, 그 옷 주머니 속에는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여 빼앗는 부당한 재물들이 들어있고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도 없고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마음도 없다는 거예요. 성전만 밟고 갈 뿐이지 니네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신앙의 모습이 점검이 돼야 돼요. 내가 늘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열심히 몸부림칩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이 그냥 성전 마당만 밟고 가는 것이 아니라 삶이 바뀌어져야 돼요. 삶이, 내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모든 것이 바뀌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무엇이 드러나야 하냐면 하나님이 드러나야 돼요. 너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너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신앙인들은 무언가 다르구나 하는 이 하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맨날 제사 드리면 뭐합니까? 맨날 맛있는 고기 하나님 앞에 드리면 뭐예요? 하나님 안 먹겠다는 거예요. 안 드시겠다. 니나 먹어라. 하나님이 지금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이 모든 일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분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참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남유다 사람들 그 땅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다고요. 그 당시 가장 큰 성전 솔로몬의 성전이 있었고 다윗이 온 열국을 다 통일하고 난 다음에 그때 지었던 그 왕궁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들이 왜 그 왕궁도 짓고 성전도 짓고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았을까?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살았지? 라고 하는 그 고백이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그 땅 가운데는 우상이 성행했다는 거예요. 왕의 자식을 갖다가 바치는 그런 숭악한 일들이 있었고 자기 자녀들을 마음껏 바쳐요. 오늘 내 아들 바쳤으니까 네 아들 바치고 서로 자기의 욕심껏 삶을 살아요. 뿐만 아니라 수많은 우상들을 섬긴다면서 부지런히 뭘 그렇게 갖다가 놔요. 그 모든 일들이 다 헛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땅이 왜 그렇게 변질됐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을 고쳐내는 그런 신앙의 몸부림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아니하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똑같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와서 예배 드리면 뭐합니까? 돌아서면 여전히 숭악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와서 주 앞에 헌금 드리고 예물 드리면 뭐합니까? 그것은 순전히 악으로만 돌아가 얻은 돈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랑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의 신앙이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지게 되는 거예요. 성전은 멋진데 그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그 성전들, 신도들, 교인들이 모두가 다 무너진 성전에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은 것들을 묵상하게 됩니다. 이해 안 된 부분도 많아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답답할까? 그렇게 어쩜 이렇게 기억력이 그렇게 없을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40년 동안 내려줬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겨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 기적을 일으켜서 그 땅을 지나가게 하셨는데도 그들 다 까먹어요. 그 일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쫓으며 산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은혜는 은혜로 알고 그것을 기억하면 참 좋은데 사람들은 무엇을 더 쉽게 기억해요? 나에게 해코지하는 것들을 기억해요. 그리고 또 내가 좋은 것, 나에게 내 기분을 좋게 하는 것, 내 욕정과 욕망을 채울 수 있는 것, 이런 것에 본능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아, 은혜를 받았음에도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멍청하고 바보스럽고 한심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계속 하나님을 기억하고 은혜를 찾아가야 되고 감사할 것들을 쫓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가만히 내두면 그냥 다 자기 좋을 대로 싹 다 돌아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찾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내 말을 들으라 명령하셨어요. 들으라. 그 말씀을 듣고 내 삶을 고쳐내라 하셨어요. 내가 좋을 대로 할 거니까 하나님 내 말 좀 들어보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을 듣고 내 삶을 고쳐내야 하는 거죠. 외식된 제사 행위에서 떠나라요. 하지 말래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외식적인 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드리는, 하나님, 내 흉악한 죄인인 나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죄를 좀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회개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눈물의 제사를 드려야 되고 돌이키는 삶의 후회와 반성과 결단과 각오, 그래서 이제 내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굳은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제사의 의미고 예배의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며 섬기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말씀하십시오. 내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이런 답답함이 있습니다. 성령님 보내어 주셔서 알게 하셔서 내 삶의 결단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내 삶을 좀 만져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주 앞에 예배할 때마다 그냥 성전 문만 밟고 마당만 밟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삶을 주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는 그러하지 않겠는 그런 삶의 결단을 만나는 그런 회개의 예배, 은혜의 예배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으로 말미암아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사명들이 있다고요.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주의 명령이 있다고요. 그 명령을 쫓아 찾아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